예, 여러분 안녕하시죠? 이렇게 또 유튜브 은혜 대학원에 예, 들어오신 모든 분들을 정말 환영하고 그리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께 다시 뵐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아, 날씨를 이제 이렇게 보니까 이제 <laughs> 여름에 예, 접어드린 것이 아닌가, 아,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간에 제가 작년 예, 칠월 이십육일 날 이렇게 이제 유튜브를 시작을 했는데요. 예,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이렇게 이제 시작을 했는데, 예, 언 벌써 이렇게 일 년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칠월 달이면. 아, 정말, 아, 여러분들 너무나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예, 공부하시느라고 <laughs> 정말, 아, 이 시간을 이렇게 보내고 계시는데 좀 힘드시겠다 그런 생각이 들지만, 또 한편으로는 또 보람 있으시고 또, 어, 뭔가 또 새로운 <laughs> 또 어떤 그 소망을 또 찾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그 학문이라고 하는 것은 에, 긴, 에, 왕도가 없다고 그러잖아요. 긴 시간 동안 <laughs> 가면서 공부하는 것이 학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어, 시간 관계상, 어, 오늘은 이제, 에, 영어 발음인데요. 예, 다섯 번째 시간, 예, 일 모음자 플러스 R, 이제 이렇게, 예, 제가, 예, 제가 이제 적어봤습니다만은, 아, 이제 강의를 하면서, 아, 이 뜻에 대한 부분을 더 자세히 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그 모음이 이제 하나에다가 이제 R이 붙었다 그런 뜻이잖아요. 아, 그래서 먼저, 어, 좀 들어가면 강의를 하겠습니다. 에이알, 예, 에이알 발음 기호가 예, 이렇게 하고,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요거 이제 길게 낸다고 그랬죠? 예, 장, 긴 장자 써서. 그래서 이제 아, R이 아니고 아, 이 리을은 이제 리을 발음이 나잖아요. 리을은 거의 안 들리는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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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들릴랑 말랑, <laughs> 예, 들릴랑 말랑. 아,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발음을 쓸 때 가장 힘들다고 그랬잖아요. 왜냐면 우리나라 발음하고 다르니까 그래서 좀 힘들다 그런 말씀을 올렸습니다만은, 그래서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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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R, R, 예, 이렇게 R, <laughs> 예, R이 아니고, 예, 예.
자, 그러면 에이알이 들어가는 그 대표적인, 예, 영어 단어를 보게 되면 car, 예, 다 알잖아요. 차라고 하는 거. <laughs> 예, 예, car, 칼이 아니고 car, car. 예, 리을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예, car, car. 그러니까, 어, 잘, 잘못하면 이제 R이 붙었으니까, 어, 칼이다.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예, 리을 발음은 거의 나지 않는다. car. 예, 우리가 자동차를 얘기할 때도 카크라잖아요. 카센터 뭐 그런, 예, 상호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어, 그래서 그냥 car, 어, car. 예, 리을은 거의 발음이 나지 않는다. car. 예. 차죠, 뭐 차. 예. 예. 자동차, 예, 차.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C A R D. 예. 예, 이것도 칼드가 아니고 카드. 우리가 이제 <laughs> 카드, 뭐 너무나 익숙한 단어니까 뭐 신용카드, 체크카드, 뭐 교통카드, 어, 여러 가지 카드가 있잖아요. 무슨 또 문화카드 있고, 예. 카드는 그냥 뭐, 그냥 우리가 그냥 카드로 이렇게 <laughs> 마치 뭐, 예, 영어지만 우리나라 말처럼 된 것 같아, 이제 완전히. 예. 완전히 우리말 된 거죠. 뭐 따져보면 외래어지만. 예. 그래서 어, 여기 지금 모음이 하나 있잖아요. 모음이, 모음이 이렇게 하나 있잖아요. 거기 이제 R이 붙어 있잖아요. 여기도 모음이 하나 있고, 여기 R이 붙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일 모음자에다가 플러스 R을 한, 예, 그런 형태의 이제, 예, 영어 단어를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는 것이죠. 예. 뭐 너무나 그 많이 쓰인, 예, 단어다 보니까, 예, 발음 이렇게 다 있죠. 이렇게. 예. 카, 카드. 예. 예. 이 단어의 핵심은, 에, 리을 발음을 거의 하지 않는다. 그것만 이제 아시면 뭐, 에, 충분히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지워도 되겠죠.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이제 이알입니다. 이알, 이알 발음 모음이 하나 있고 이제 R이 붙어 있잖아요.
자, 그러면 이알의 발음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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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얼이 아니고 어, 어, 예, 그렇게 예, 제가 아, 말씀드립니다. 예. 자, 그러면 뭐 대표적인 예, 이알이 들어간 대표적인 단어를 보게 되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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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her, 예, 우리가 이제 her 그러잖아요. 뭐 그녀, 이게 그녀, 그녀의 뜻이잖아요. 예, 근데 her 그러지 헐 그렇게 하지 않는다. 예, 그 리을 발음은 거의 안 들어간다. 거의 발음이 안 된다. 안 들어간다고 하는 것도 거의 발음이 안 된다. 예, 그걸 예, 말씀 올립니다. 예. 그녀의, 그녀의. 예. 자, 요건 이렇게 되죠. 이렇게, 예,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뭐 어렵지 않으니까 예, 그냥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예. 그리고 혹시 그 공부하시다가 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그 댓글란에 예, 이렇게 댓글을 좀 이렇게 예, 올려주세요. 예. 자, 그리고 또 어, H E R D, 예, E R이 들어갔잖아요. 예, herd, 예, herd, 예, 라고 우리가 있죠. 헐드라고 하지 않고요. 예, herd, 예, herd, 예, 예, E가 모음이 하나고 R이 있죠. 예. 이것은 첫째 뜻이 예, 짐승의 떼입니다. 짐승의 떼. 예, 예, 짐승의 무리란 뜻이죠. 떼라는 게 무리, 무리. 예, 그리고 이제 사람들의 무리도 어, 이렇게 이제 herd라고 해요. 어, 그걸 갖다가 이제 예, 우리가 이제 뭐 군중이다, 대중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예. 중자가 이제 예, 이렇게 쓰잖아요. 예. 예. 대중, 예. 대중 한문으로 쓰게 되면, 그리고 예, 군중, 예, 군중, 예, 예. 이제 큰 이제, 예, 사람들의 모임, 그걸 이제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군중, 대중. 예. herd가 이제 그런 뜻이라 그 말씀이죠. 예. 첫째는 이제 짐승의 떼, 그리고 이제 사람들의 어떤 모임, 같은 어떤, 예, 뭡니까? 아, 예, 종류의 사람들이 모인 무리, 뭐 그렇게. 예. 한문은 이제 또 우리가 또 한문 시간에 또 우리가 공부를 하니까는요. 그때도 자세하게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 예, 예. 자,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번에는 이제 세 번째인데요. 예. 세 번째인데, 예, I, R입니다. 아까 제가 이제 그 herd 이제 그 말씀드렸잖아요. 요거하고 좀 비슷한 단어가 flock이라고, F L O C K. 예, flock. 예, 예. Flock, 뭐 flock, 예, flock, 예. 뭐 flock을 해도 크게 틀리지 않을 거예요. 이제, 예, 풀이 아니고 풀, 예, flock, 예, flock, 예, flock이 아니고요. 예. 그거하고 좀 비슷한 단어다. 그걸 또 말씀드릴게요. F L O C K. 예. 예. Herd하고 flock하고 좀 비슷하다. 비슷한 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제 세 번째 아이알, 예. 예. 모음이 하나고 I가 모음이니까 I 모음이 하나고 R이 붙어 있죠. 자, 이것도 역시 어입니다. 예, 어, 예, 어, 어. 아까 이알하고 같죠? 예.
대표적인 예, 단어는 예, sir, 예, sir, 예, sir이 아니고 sir. 예. 이 말은 상대방을 이제 존칭할 때 예, 쓰는 말이잖아요. 존칭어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로 말하면 뭐 선생님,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뭐 사장님, 뭐 이제 뭐 웬만하면 그냥 사장님 또 선생님 잘 많이 붙게 되는데, 하여튼 상대방을 이렇게 높여서 예, 부를 때 이제 sir라고 하잖아요. 다 알잖아요. 예, sir, 예, 존칭어, 예, 존, 존칭어, 예, 존칭어다. 예, sir, 예, sir, sir이 아니고 sir. 어, 그리고 또, 어, 예, B, I, R, D, 예, I, R 있죠? 이건, 예, bird, 예, bird. 똑같잖아요. 이렇게. 예, 어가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예, bird. 뭐, 너무나 잘 알죠? 뭐, 날아다니는 새, 예, 새잖아요, 새. 예, bird, 예, bird. 오늘 그 발음의 핵심 포인트는 리을 발음을 거의 하지 않는다. 예. 비록 R이 이제 리을 발음 나잖아요. R이 리을 발음 나지만 거의 리을 발음을 하지 않는다. 그것이 이제 핵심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네요. 예. 자, 뭐 너무나 쉬운 단어니까 예, 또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렵지 않죠? 예. 자, 그러면 이제 오늘 강의의 마지막은, 예, 마지막은, 예, 이것도 역시, 예, 어, 그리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아까 이알, 음, 아이알, 예, 아이알, 그 다음에 유알, 예, 다 이제, 예, 좀 빠졌네요. 이알, 아이알, 유알, 예, 다시 한번 씁니다.
이알, 아이알, 그 다음에 유알, 유알, 요 세 가지는 다 어 발음이 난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이알, 아이알, 유알, 예, 다 어 발음이 난다. 얼이 아니고, 예, 어 발음이 난다. 예. 이해를 하시면, 예, 되겠습니다. 예. 예, 뭐 지워도 되겠죠? 예, 예. 자, 그러면, 예, 유알이 이제 어 발음이 나는데요. 유알이 이제 어 발음이 나는데, 어 발음, 예, 어 발음이 나는데, 어, 또 대표적인 유알이 들어가는 이제 영어 단어를 보게 되면, 예, F, U, R, 예, 퍼, 예, 퍼가 아니고 퍼, 예, 퍼, 예, 퍼, 예, 이제, 예, 히읗이, 그렇다고 완전히 히읗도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완전히 피읖도 <laughs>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냥 제가 그냥, 그냥 퍼 그렇게 했습니다. 예, 퍼. 예, 지난번에 강의할 때는 또 제가 이렇게도 한 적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좀 퍼, 또 지금 또 퍼라고 했잖아요. 근데, 예, 이제 계속해서 제가 반복해서 말씀을 올립니다만은, 예, 정확하게 히읗도 아니고 정확하게 또 피읖도 아니니까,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했던 겁니다. 하여튼, 예, 오늘 같은 경우는 그냥 제가 그냥 퍼, 그냥 그래서 이제 피읖으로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정확하게는 피읖 발음이 아니죠. 예, 퍼, 퍼. 사실 이것도 정확한 표현이 아니에요. 예, 이것도 그렇고 그래서 마땅하게, 예, 쓸 수가 없어서 그냥 두 가지를 다 이렇게 제가 한번 써봤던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퍼, 예, 퍼, 털이 아니고, 어, 털이 아니고 퍼. 자, 이것은 이제 뜻이 털이라는 뜻이에요. 털. 그리고 여러분 잘 알다시피 모피라는 거 아시죠? 모피. 예. 털, 모피를 퍼라고 합니다. 예. 털, 모피. 예.
예, 이제 지우도록 할게요. 뭐 어려운 단어가 아니니까요. 예, 요것도 아예 다 싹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유알이 들어가는 또 대표적인 또 영어 단어를 또 하나 보면, 예, B, U, R, N. 예, 예, 들어가죠? 예, burn, 예, burn, 길게는 burn, 예, burn, 예. 하는데 그냥 우리가 흔히 그냥 burn이라고 하잖아요. 어, burn이라고 하는데 이제 조금 읽을 때는 이제 약간 좀 길게, 예, 그렇다고 아주 길게는 말고, 예. 아까 써도 마찬가지고, 써도 마찬가지고, 일단 장모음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길게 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냥 편의상 이걸 burn이라고 하지 않고 그냥 burn 그냥 한 겁니다. 예. 아까 썰도 썰 좀 길게, 예. 퍼도 그렇고요. 예. 그런 부분들은 이제 에, 우리 이제 선생님들께서 어, 그건 좀 감안하셔서 어, 그렇게 좀, 예, 이해를 해주셨으면 하네요. 예. 하여튼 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요, 요 점점이 들면 길게 발음한다, 길게 발음한다. 예, 예, 그렇게 말씀드렸죠. 예, 예, 예. 요거, 예, 예, 점점 길게. 예. 그걸 이제, 예, 머리에 꼭 그, 기억하시면 발음을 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되네요. 그냥 제가 그냥 burn이라고 이렇게 할게요. 예, burn. 예. 어, 불이 예, 타오르다. 예, 뜻은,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예, 불에 타다. 예. 뭐 너무나 <laughs> 예, 많이 쓰는 단어니까요, burn이. 그 다음에 이제, 예, 화상. 예, 화상. 한 말씀 되면 불에 댔다고 말이죠. 이제 불에. 예, 화상. 불에 댔다, 화상. 예. 불이 타오르다, 불에 타다, 화상. 이렇게 세 가지로 어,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 그럼 이제 지우도록 할게요. 예, 어려운 단어가 아니니까요. 예, 많이 우리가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예, 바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번하면 불을 딱 생각하면 되시겠죠? 예. 자, 그럼 이제 번이 나왔는데 이제 우리가 많이 쓰는 음, 예, 말이에요. 아마 제가 그 신학대학 들어갔을 때 에, 교수님들이라든지 또 이렇게 같이 공부하는 우리 전사님들하고 이야기할 때 이 말을 참 많이 썼고 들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많이 썼을 거예요. 예, 번아웃. 예, 번아웃 됐다. 아, 번아웃 됐어. 나 요즘 번아웃 된 것 같아. <laughs> 그런 말 많이 쓰잖아요. 에너지가 다 소진된 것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 또 한자를 쓰게 되면 우리가 이제 탈진했다고 그래요. 탈진. 예. 예. 예, 진짜가 이제 다 할 진짜거든요. 다 할 진짜. 다 했다. 예. 탈자가 이제 벗을 탈, 벗어날, 뭐, 벗어날, 벗어날, 또 뭐 벗을, 예, 그런 탈자거든요. 예. 예. 그래서 뭐, 아, 탈진했어. 그럼 탈진한 것 같아. 나 요즘 탈진된 것 같아. 그게 이제 번아웃이라고 우리가 <laughs> 다 알고 있잖아요. 예. 어, 지금 그 이 칠판이 이제 새로 구입을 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뒤에, 어, 지금 녹색 판이 있는데, 그 녹색 판에 쓰는 그 분필이 그 이제 물이 묻어 있는데, 예, 그걸 이제 이렇게 막상 몇 군데 이제 문방구 와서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 그 제품 지금 없습니다. 또 그 제품은, 예, 이렇게 미리, 예, 신청을 해 줘야 됩니다. 어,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냥 가면 다 분필이 인 줄 알았더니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뒤에 녹색 것을 아직 지금 쓰고 있지 못해요. 그걸 쓰기는 훨씬 더 나은데도, 그래서 앞으로도 어, 강의질을 높이기 위해서라도 어, 분필을 또 여러 문방구 가서 알아봐서 뒤에 이렇게 녹색 칠판을 좀 사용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여러분 이제 오늘 이렇게 이제 우리가 공부를 했죠. 예, 하여튼 예, 공부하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시고 여러분들 정말 존경합니다. <laughs> I respect you. 정말 저는 여러분들 존경해요. <laughs> 다 오십 대, 육십 대 되시는데요. 어, 특별히 이제 또 이렇게 또 코로나 백신 접종을 맞으라고 하는 그런 이제 제가 뉴스 인터넷을 통해서 어, 네이버 인터넷을 통해서 이제 본 것 같은데, 어, 지금 거의 대부분 이제 이렇게 아스트라제네카 에이지 백신 이렇게 이제 맞게 되는데, 이렇게 좀 염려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기왕이면 좀 화이자나 <laughs> 모더나나 모더나 화이자나 모더나냐, 아, 발음이 또 그러네요. 화이자나 아, 모더나를 좀 맞고 싶어한다. 그런, 예, 제가 이제 이렇게 글을 본 것 같은데, 예, 어쨌든 저도 이렇게 좀 이제 해당이 되잖아요. 저도. <laughs> 그래서 여러 가지 좀 기도하는 가운데 많은 이제 생각이 사실 들더라고요. 그래도 뭐 생사와 화복을 주장하신 분은 위에 계신 하나님이시니까, 예, 또 어디나 계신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예, 우리의 생명을 보호하시, 보호하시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하여튼 여러분들, 하여튼 이 팬데믹 시대, 음, 코로나 이 대유행 시대를 맞이해서 정말, 정말 하루하루 정말 힘든 생활을 하시는 걸 에, 참 보면서 참 안타까운 생각이 많이 듭니다. 빨리 예, 마스크를 벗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벌써 이 년째 이렇게 접어들고 있잖아요. 아, 어쨌든 간에 참 그동안에 그 이런 대유행이 오기 전에 그 일상생활을 했었던 그런 순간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했었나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해봅니다. 예. 예, 이렇게 전문가들도 이야기를 들어보면, 예, 아마 코로나 이 균, 바이러스 균은 계속, 예, 이제 사람들과 인류와 함께, 예, 살 수밖에 없는 그 시대가 온 것이 아닌가, 이제 그렇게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laughs> 어, 여러분 하여튼 공부하시느라고 너무 고생하셨고요. 우리 다음 뵐 때까지 건강하게 또 우리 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